예, 이제 덕인데 더울 때는 그늘에 져 있는데 먹을 거 좀 고기 굽는 거 좀 주고 의성에 뭐 볼일 보러 갑니다. 해진데 가가 사료도 좀 가오고 갈리기 아세아 갈리기 에이엠씨 구백 에스엠 이 키를 이라뿌레가 그것도 좀 사고 농협 가서 뭐 고추 비닐로 값하고 뭐 면세유도 좀 받고 뭐 이렇게 볼일 보는 대로 지금 갔다 옵니다. 그럼 또 걸렸나? 자, 에이, 찾아 먹나 못 먹나. 그 왼쪽 바로 위에 있네. 그래. 에이, 어, 찾았네. 자, 엄마, 더, 자, 에이, 돼지고기 구이, 자, 찾아 먹었나? 자, 여기다 하나 있다. 자, 으이씨. 네. 됐다, 다다. 좀 더 사료 갖고 와줄게. 야, 그, 그나마 마음대로 좀 뛰다니도록 이렇게 해놓으라 해도 그 뭐 마음대로 안 됩니다, 생각보다. 하여튼 뭐 집에 묶어 놓는 것보다 이래 낮에는 이렇게 좀 뛰다니도록 그렇게 봅니다. 사냥개 종류라 갖고 이거 뭐 워낙 활동성이 좋고 에너지가 넘쳐 갖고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. 가만히 있질 못해. 추위도 많이 타고 더위는 더 많이 타고 밖에 나와 그나마 내가 보이 좀 좋습니다. 이제 가려니까 야가 막 못 가도록 안깁니다. 안기. 앞다리로 막 내 다리 물어 묻는 게 내 다리 막 안고 몸으로 막 기대고 여 지 혼자 놔두기엔 또 아직은 적응이 좀 더 필요합니다. 저 그늘에 가갖고 니 좀 있어라. 가야 된다. 니 데리고 못 간다 지금. 이 볼일 보러 가는데 졸리기도 하고 놀러도 가고 싶고 거의 뭐 반은 꾸벅꾸벅 좋네. 이제 턱 앉았어. 그늘에 가라 그늘에. 거 있지 말고.
여기는 우리 동네고, 요 앞에는 감자 좀 심어 놨고, 그 옆으로는 고구마 이래 좀 심어 놨습니다. 예, 이제 덕이는 저도 좀 쉽니다. 그늘에서. 예, 나무 그늘에서 이래 좀 쉽니다. 야, 또 한심 잘 것 같습니다. 좀 꾸벅꾸벅 끕니다 지금. 자라. 잠이 옵니다. 지금 보니까 꾸벅꾸벅 눈이 막 꾸벅꾸벅 감깁니다. 지금 거의 뭐 자기 일보 직전입니다. 야, 또 사람 뭐 이렇게. 자, 뭐 자꾸 이것저것 안 주니까 이제 사료도 먹습니다. 야는 사료 줘서 <laughs> 고기하고 이런 거 많이 줘보이 사료 잘 안 먹습니다. 명태하고 막 이래 줘보이. 오늘은 그래도 다른 거 안 주니까네 배탈 나갖고 며칠 전부터 다른 거 거의 안 주니까네 뭐 고기는 좀 줬다마는 그래도 사료하고 물하고 잘 먹습니다. 재밌나? 아, 저도 또 걸렸네. 저 그때 톱으로 비 뿌려야 되겠다. 바람에 실려오는 냄새를 지금 코로 킁킁거리 맡고 있습니다. 자라 자라 좀 쉬라.
오늘은 여기 그 땅콩하고 토마토, 가지, 오이, 뭐 호박, 들깨 요런 몇, 몇 피만 요래 심어 봅니다. 요 남는 자리가 있어 갖고 오늘 원래는 심을까 말까 생각하다가 땅콩은 뭐 달릴 때 되면 너구리가 다 파뿌이 안 되고 다른 거는 심으면 먹을 만한데 또 옆집에서 이렇게 주는 모종이 있어 갖고 이걸 한번 좀 해봅니다. 예, 들깨도 이렇게 좀 넣어 봅니다. 옳지, 기다려, 기다려, 더 앉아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들어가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가자, 기다려. 집에 가자.